네, 안녕하십니까? 지난 봄날 철쭉 절정기인 시절에 하남에 있는 철쭉의 천국을 다녀와 보았습니다. 하필 바쁘기도 했고 촬영 자료 정리를 못해서 여름 끝나갈 시기에야 올리게 되었네요. 짧으니까 천천히 감상해 주시고 해마다 봄 되면 꼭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위치는 경기 하남시 미사 강변 한강로 사십오 미사 한강공원입니다. 이 중에서 철쭉들이 많은 곳은 이 호 쪽에 위치해 있죠. 여기는 그나마 가까운 전철역이 미사역이며 구리 남양주 등 경기 북부에 계신다면 차라리 택시가 더 빠르고 효율적이죠. 저희는 일 호 쪽에서 하차한 뒤 이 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. 당시 주말이라 산책을 하시거나 조깅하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보다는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. 확실히 봄날의 절정기라 그런지 굉장히 평화로운 분위기였습니다. 아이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놀이터까지 마련되어 있고 한가롭게 일광욕을 즐기는 고양이도 볼 수 있었죠. 그렇게 잠시 동안 자연을 느끼며 걷다 보니 철쭉꽃밭에 도착하였습니다. 와, 이런 모습 전문 사진가분들의 작품으로만 본 것 같은데 이런 명소가 평범한 동네 공원이었다니. 여느 자연을 만끽하는 사람들처럼 자연스럽게 사진도 찍어보고 또 아름다운 꽃도 감상하면서 역시 사진을 찍어보고 추억을 만들기 참 좋았습니다. 상상치도 못하였던 철쭉의 낙원이 펼쳐진 이곳 미사 한강공원. 오늘도 감사히 잘 다녀왔습니다.